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성전자의 최신 4K UHD QLED 스마트 TV 75인치와 85인치 모델에 대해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TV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을 위해 구매 시 고려해야 할 중요한 포인트와 이 제품의 특장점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지금 진행하고 있는 미친 할인 정보도 가지고 왔습니다. TV가 할인해봐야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마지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현재 무려 50% 가까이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 스마트 TV의 성능과 스펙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제품 설명은 뒷부분에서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75인치 기존 판매 가격은 336만 9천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175만 800원이나 하고 있어 51% 할인된 161만 8,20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337만원짜리 삼성 스마트TV를 161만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85인치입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399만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191만 2,600원이나 하고 있어 47% 할인된 207만 7,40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399만원짜리 삼성 스마트TV를 207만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 정보 아닙니까? 무려 200만원 가까이 할인받을 수 있네요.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할인폭이 높습니다. 지금 이 할인율이 낚시는 아닐까 의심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TV를 구매할 때 꼭 알아둬야 할 것들이 있죠. 첫 번째는 화면 크기입니다. TV를 구매할 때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것은 여러분의 시청 환경에 맞는 크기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4K TV의 경우 일반적으로 TV 높이의 1.5배에서 2.5배 정도 거리에서 시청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75인치 모델은 약 2.8m에서 3.2m 거리에서, 85인치 모델은 약 3.2m에서 3.8m 거리에서 최적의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실제로 TV를 설치할 공간의 크기를 고려하여 벽 공간과 시청 거리를 미리 측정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화질과 디스플레이입니다. 현재 시장에는 QLED, OLED, 미니 LED 등 다양한 패널 타입이 있으며 각 기술마다 고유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특히 밝은 환경에서 TV를 주로 시청하신다면 높은 밝기 값을 가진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HDR10, 돌비비전과 같은 HDR 포맷 지원 여부와 색 표현력을 나타내는 DCI P3, 어도비 RGB 등의 색 영역 coverage도 확인해야 합니다. 스포츠나 게임을 자주 즐기신다면 120Hz 이상의 refresh rate를 지원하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빠른 움직임을 더욱 부드럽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해상도는 화면을 구성하는 픽셀 수를 나타내며 픽셀이 많을수록 이미지가 더 선명하고 부드럽게 보입니다. 화면 종류는 LED보다 QLED가 표현력이 생생합니다. 마지막으로 스마트 기능과 연결성을 살펴봐야 합니다. TV의 운영체제에 따라 사용 편의성과 지원되는 앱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자신에게 맞는 인터페이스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빅스비, 구글 어시스턴트, 알렉사와 같은 음성비서 지원 여부와 HDMI 2.1, USB 이더넷 등 필요한 연결 포트의 수와 버전도 확인해야 합니다. 무선 연결을 위한 와이파이 6, 블루투스 버전도 살펴보세요. 게임 콘솔을 사용하신다면 VRR, ALLM과 같은 게임 모드 기능과 입력 지연 시간도 중요한 고려사항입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삼성 스마트 TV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삼성전자의 QLED TV는 뛰어난 화질로 유명합니다. 이 제품에 탑재된 퀀텀 프로세서 4K는 AI 기반 upscaling 기술을 통해 어떤 콘텐츠든 4K 화질로 변환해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HDR10을 지원하는 퀀텀 HDR 기술은 더 밝고 세밀한 명암 표현이 가능하며 따뜻한 색감과 차가운 색감을 동시에 구현하는 dual LED 백라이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특히 Quantum Dot 기술을 통해 DCI P3색 영역 100%를 구현하여 풍부하고 정확한 색 표현이 가능합니다. 또한 UltraView Angle 기술로 어느 각도에서 보아도 선명한 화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75인치와 85인치 모델을 비교해보면 85인치 모델은 더 넓은 시야각과 영화관급 몰입감을 제공하지만 그만큼 더 넓은 공간이 필요합니다. 75인치는 중형 거실에 적합한 반면 85인치는 대형 거실이나 홈시어터에 이상적입니다. 결국 예산과 공간을 고려하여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크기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마트 기능 면에서도 삼성전자의 QLED TV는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타이젠 OS를 탑재하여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빠른 반응 속도를 제공합니다. 별도 가입 없이 무료로 즐길 수 있는 삼성 TV 플러스 서비스를 통해 다양한 실시간 스트리밍 콘텐츠를 시청할 수 있습니다. 화면 분할 기능인 Multiview를 사용하면 두 가지 콘텐츠를 동시에 시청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스마트 허브를 통해 가정 내 IoT 기기를 연동하고 제어할 수 있으며 빅스비와 SmartThings를 이용하면 음성 명령으로 TV 및 연결된 스마트 가전을 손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측면에서도 이 제품은 인상적입니다. Infinity 디자인을 적용하여 거의 없는 베젤로 몰입감을 높였고 슬림한 profile로 벽과의 일체감을 제공합니다. 케이블 정리 솔루션을 통해 깔끔한 설치가 가능하며 다양한 스탠드 및 벽걸이 옵션으로 설치 환경에 맞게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로켓 설치도 가능해서 폐가전 수거나 설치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사운드 성능 또한 뛰어납니다. OTS 기술은 화면 속 움직임을 따라가는 입체 사운드를 구현하여 더욱 현실감 있는 오디오 경험을 제공합니다. 삼성 사운드바와 TV 스피커가 조화롭게 협업하는 Q Symphony 기능으로 더욱 풍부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으며 Active Voice Amplifier 기술은 대화 음성을 강화하여 선명한 대화 전달이 가능합니다. 또한 Adaptive Sound 기능은 시청 환경과 콘텐츠에 맞게 자동으로 사운드를 최적화합니다. 게이머들에게도 이 TV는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Motion Accelerator Turbo 기술로 4K 120Hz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하며 게임 모드 프로 기능은 입력 지연을 최소화하고 게임에 최적화된 설정을 제공합니다. 여기까지 TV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삼성 스마트 TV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TV를 50% 가까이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